자, 그래서 이제 극대극소를 구하는 두 가지 계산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에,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극소랑 그 여기 몇 이중근이죠? 삼 차일 때 어?
일 대이.
이중근, you know what I'm saying?
이
여기가 일 차근, 일 차근. 그럼 차수비로 내분하는 점에서 그 다음 극점이 생긴다 그랬죠?
네.
Mean value
음.
평균값의 정리.
음.
뭔지 아나요? 평균값의 정리?
네.
평균값의 정리 뭐야?
그 F prime A F prime B.
날짜도 같이 없다.
아, 아니야.
평균 변화율과 같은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야, 이거 맞다.
아, 네.
평균 변화율이 뭐야?
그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F
그 C가 어디에 존재해?
B A 사이
그 C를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하는 C라 그래. C를 뭐라 그런다고?
평균 값의 정의를 만족하는 식.
너무 길지? 그래서 그걸 엠브이티씨라 그래. 평, 이게 평균, 값, 정리. 이마 이렇게 이과 C O H E O E O R E. 이거를 mean value theorem. 미국 가도 다 그래. 그래서 엠브이티씨. 그럼 말하고 대답하기 편하니까.
이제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어? 아, 엠아이티 책에도 이렇게 써있어요. 너 몇 살이야? 아, 우리 태민이가 이거 저렇게 먹거든.
신태용. 신태용 짤 모르.
여기가 비율이 내분 비율이 일 대 이라고.
속상.
일 대 이 이렇게. 그죠? 맞죠? 근데 이게 주로 사실 언제 쓰냐면은 삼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무슨 선이야? 무슨 선?
저.
접선. 접. 야, 윤서 너 오늘 왜 그래? 어? 우산 하나 줄까? 근데 얘를 다시 구하라 그러면, 얘를 구하라 그러면 얘가 이름이 뭐예요?
다시 만나는
접선이 다시 만난 점. 그죠? 얘 구하라 그러면 뭐 구하라고?
평옥점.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b를 구하라고. 예? 그럼 여기가 몇 대 몇이니까?
일 대이.
일 대 이가 되는 거야. 봐도 되죠?
그래서 접점에서 만나는 직선이 접선인데 접선과 다시 만난 점 사이에 있는 사이에 있는 그 얘가 이제 로 얘는 롤의 정리거든요. 얘는 윤조야, 얘 왜 롤의 정리야?
극 극대가
어이.
쫙 펴. 극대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어? 닫힌 구에서 미분 가능이고 열린 구에서 연속인 함수에 이 점과 이 점에서 함수값이 어때? 똑같죠? 그러면 그때 엠브이티씨가 f prime 제로가 되는 점이잖아. 어? 그러니까 함수값이 같을 때는 롤의 정리, 함수값이 서로 다를 때는 얘가 엠브이티씨 이렇게. 되죠? 근데 f prime이 제로가 되는 점이니까 롤의, 롤, 롤, 롤의 정리에서는 얘가 이제 극점이 될 수도 있다.
가상양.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은 극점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원래 정리를 조건 직가시 보자면
거지.
거짓이죠? 부호가 바뀌지 않으면 극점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야 이거 발음 왜 이렇게 어렵냐? 롤, 롤.
예.
이거는 R이라서 그래 임마.
돌아오고 싶.
롤의 정리야 임마. 롤, 롤의 정리에서 얘가 영이거든요? F prime 영이라고 해서 극점인 건 아니죠? 왜 아니야?
상수 상수함수 상수함수.
어? 아이 저 새끼 또 저거네. 상수함수 모든 점에서 극대고 극소고 최대고 최소라니까.
오가 안 맞. 이구.
짝조건 때문에 그런 거지. 짝조건 때문에. 아 내가 화내는 게 아니라 지금 짝조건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아이씨 진짜 화난 게 아니라 짝조건 때문이라고. 알겠죠? 그 다음에 하나가 또 있어. 일 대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은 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무슨 점이야?
아, 진짜.
변곡점. 변곡점 어떻게, 변곡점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비에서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어 이렇게. 그죠? 야 그럼 이 점하고 이 점하고 함수값이 똑같지?
예.
그러면 여기 미분계수가 영인 점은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이야.
네. 네.
자 변곡점에서 그었을 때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길지? 아이고 여기가 루트 삼 에이 대 여기가 A야. 즉 루트 삼 대 일이야 이렇게. 그래서 여긴 이거는 변곡점은 대칭이니까 여기도 몇 대 몇이야? 루트 삼 대 일이 되는 거야 이렇게. 봐도 됩니까? 잠깐만요. 그러면 슝, 슝, 슝 이게 무슨 점? 변곡점일 때 변곡점이 지나는 직선 이렇게 생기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무슨 변화를 생각해?
그러면
평균 변화율과 같은 미분계수가 똑같은 점이 있죠? 얘가 엠브이티씨야. 이게 엠브이티씨. 얘는 롤씨. 에? 여기가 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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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몇 대 몇이라고?
일등대.
루트, 루트 짧은 데가 일, 긴 데가 루트 삼 이렇게. 봐도 얘기해봐.
선생님 왼 왼쪽에서 어디가 A?
A?
그러니까 일이 어디 일 대 루트 삼 어디?
짧은 데가 일, 긴 데가 루트 삼 이렇게.
아, 그 변곡점이 붙어 있는 데가 일이에요.
짧은 데가 일, 긴 데가 루트 삼. 요 길이랑 요 길이 누가 더 짧아?
그 옆에 거 안 보나요?
어, 옆에 변곡점을 기준으로. 변곡점 이랑 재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어, 그래프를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런 타입을 그릴 거거든요. 이런 타입을. 근데 y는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에서 d가 뭐예요? d가? 새로운 x축이야. 그래프를 기, 그리는 기준축. y는 d를 기준축으로 생각해. 기준축. 기준 x축이죠. 기준 x축. 에? 그러니까 가로선 얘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맨날 x축 썼었거든. 근데 우리 y는 d를 생각할 거야. 얘를 기준축으로 잡으면은 무조건 원점을 이렇게, 그러니까 뭐야? 어, x로 묶을 수가 있어. 이렇게. 즉 영, d를 무조건 지나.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그럼 이 부분이 한눈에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수준에서 이게 만약 진짜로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라면 여러분이 얘를 눈으로 보자마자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 만약에 네가 눈으로 봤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럼 원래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야 라고 믿고 믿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미분하는 거고, 인수분해 되면은 이걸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가능하면 에? 일 대 이랑 일 대 루트 삼을 쓰는 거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미분하면 돼. 인수분해가 뭔 소리야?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그때 미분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프 그릴
어, 그래프 그릴 때 이제 예제를 보여줄게. 여러분이 계산할 때 실제로 미분하는 건 이거랑 이거랑 안 만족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그 뭔 말인지 이제 그려볼게요. 자, 여기 지울게요.
일 대 삼 증명 어떻게 하지?
어? 뭐라고 얘기해봐.
이거는 증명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증명 졸라 쉬워. 이거 증명, 증명해줄까 이거 다?
일 대 이는 많이 들어서 아는데.
아, 이거 미분하면 삼 에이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지? 그 루트 씌우면 돼. 해줄게 해줄게. 알았어.
에? 알았어. 아, 너 해줄게. 이거 족밥이에요. 이것도 졸라 많이 해줬지 내가 임마. 안 해주고 임마. 그랬겠어? 아니, 형이 해줄게 임마. 일단은 이런 타입이 되려면은 여기가 변곡점이죠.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때야 돼요?
같아요.
같아야 되죠? 그래서 저런 타입은 에프엑스가 자, 변곡점을 어디다 놓는 게 좋을까?
두 근의 등차 영
여기다 영이라고 주면 얘는 무슨 파야?
알파 마이너스
알파. 얘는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따라서 최고차 계수가 a고 원점을 지나고 x 플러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생긴 삼차함수가 되겠죠. 동의합니까? 동의합시다. 따라서 전개하면 a x 세제곱 마이너스 a 알파 제곱 x가 되겠죠. 봐도 되죠? 보여요? 잘 안 보이네. 그래서 저 녀석을 미분하면 f prime of x는 에? 이거 미분을 할 수 있겠죠? a로 묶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죠. 이렇게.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되는 점이, 그죠? 지금 근은 알파랑 영이랑 마이너스 알파인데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점이 x제곱이 삼분의 알파 제곱이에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루트를 씌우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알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삼분의 알파, 얘가 알파니까 루트 삼 대 일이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때 여기 근이 있잖아. 얘는 마이너스 알파고 얘는 영이고 얘는 알파지. 여기다 얼마 더하면 일로 가냐? 여기다 얼마 더하면 일로 가냐? 세 근이 difference가 어때요?
똑같아요.
따라서 이거를 쓸 때는 루트 삼 대 일을 쓸 때는 세 근이 무슨 차수열이야? 등차수열이야. 그래서 이런 타입에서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에서 누구랑 만나는 점을 생각할 거냐면 D랑 만나는 점을 생각할 거예요. X축 말고. D랑 만나는 점이 얘네 셋이, 그죠? 예. Y 이렇게 에프엑스는 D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데 등차인지 아닌지 우리 눈으로 보면 바로 알거든요. 어? 이게 이 베타는 알파 플러스 감마를 만족하면 이렇게, 즉 등차를 이루면 일 대 루트 삼을 쓰는 거예요.
네.
등차를 이루지 않으면 똑같이 미분합니다.
야, 접선의 기울기, 길이, 넓이, 부피 이런 것들이 크기 요소예요. 크기 요소. 그 다음에 좌표, 교점 이렇게 상대적 관계를 생각하는 게 위치 요소예요. 위치 요소. 위치 요소는 식을 그대로 놓고 풀어야 돼. 크기 구하라 그럴 때는 크기 요소를 물어보면 길이, 넓이, 부피, 기울기 이런 거. 얘가 등차를 이루잖아? 근데 크기 요소를 물어보면은 <coughs> 평행이동해서 원점에다 갖다 놓고 구하는 게 쉬워. 음, 문제 풀 때 한 번 더 설명해 줄 건데, 이게 특히 등차를 이룰 때는 크기 요소를 구할 때, 에? X로 어, 이제 삼 에이분의 B, Y로 D, 마이너스 D만큼 평행이동하면 원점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원점을 기준으로 원점, 이렇게 이제 변곡점이라고 합시다. 너무 저기 변곡점을 기준으로 변곡점을 평행이동해서 원점에서 문제를 풀면은 쉬워요. 풀면 쉽다. 근데 이제 이게 연습을 해야 이동해서 쉽고, 연습 안 하면 이동하는 게 어려워. 그냥 답지 보고 풀면 그죠. 내가 풀 때 이제 이렇게 풀어주거든요. 원점으로 데리고 오면은 막 계산할 때 영 대입하거든? 그게 이제 답이 좀 쉽게. 자, 그래서 이제 요 요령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형이 하라는 대로 그래프 그려. 그래 빨리빨리 그래프 그려집니다. 그래프만 빨리 그려줘도 시간 엄청 아껴요. 자, 몇, 몇 페이지부터 봐야죠? 백팔십 페이지인가요? 아, 극대극소 문제가 좀 있네요. 극대극소 문제는 여러분이 풀어보고 질문하세요. 그래프부터 좀 볼게요. 그래프부터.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백팔십 페이지 예제 육 번부터 볼게요. 보이죠? 백팔십 페이지 예제 육 번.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어? 이제 지울게요, 이제. 상수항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면 일단 X로 한번 묶는 거야. 눈으로 한번 X를 묶으면은, 봐봐. 이게 예제 육 번에 일 번 페이지 백팔십 페이지 예제 육 다시 첫 번째 에프엑스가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죠. 그죠? 얘를 x로 한번 묶으면 이 차식이 나오거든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얘가 어때요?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원래 d가 없어서 그런데 d가 있더라도 얘를 가리고 x로 한번 묶으면은 이 부분이 지금 여러분 수준에서 대부분 눈으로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x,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죠? 그 현재는 상수항이 뭐예요? y는 영이니까 그냥 x축이 그리는 거죠. 야, y축 그리지 마. x축 또는 y는 d 위에다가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봐드리죠? 자, 근이 일 차근 영하고 이중근 삼이죠. 근은 순서대로 표시해요. 여기다 영, 여기다 삼 이렇게 근은 순서대로. 일 차근은 이렇게 되고 이중근은 이렇게 되고 최고차계수가 양수니까 얘가 이렇게 생겨야 되죠. 봐드려요? 그 그래프 개형이 슝, 슝, 슝 이렇게 생기죠. 동의합니까? 여기가 제로고 여기가 삼이고. 이때 몇 대 몇 쓰는 거예요? 예? 이 대 일. 어디가 이예요? 이중근 쪽이 두 개고 여기 하나 되니까 여기가 일이 돼야 되겠죠. 그 함수에다 일 넣으면 일 곱하기 일, 그러니까 이거 얼마야? 요 y값이 얼마야?
사.
사죠? 자, 봐봐. 여기가 y값이 사인데, 어? 여기가 이중근이죠. 여기가 삼이죠? 여기 difference가 이죠. 그럼 difference가 일이어야 되죠? 요게 x좌표는 얼마예요? 사가 되는 거죠. 요렇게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하면 y축을 여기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데 y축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 바로, 바로 한번 연습할 거예요. 똑같, 똑같은 타입이야. 자, 이거는 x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면 무슨 x여야 돼? 그렇지. 그럼 문제 출제하는 사람이 이런 생각으로 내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영하고 뭐야? 무조건 여기 d를 무시하고 나면 영이 무조건 근이 돼. 예? 그러니까 이제 이해하기가 편한 거야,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연습하면은 여기서 바로 일로 와. 여기 만약에 삼이 있었잖아? 이렇게? 삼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삼은 무시하고 x가 포함된 식에다 삼을 묶지 마. 그럼 무조건 영이 근이 되면서 식에 어쨌든 차수가 하나 떨어지는 효과인 거예요. 삼 차식이 아니라 얘만 없으면 삼 차식이 아니라 나는 이 차식만 계산을 하는 거야, 항상. 영은 그냥 그대로 따라와 주는 거고. 그러면 얘가 x축 대신에 y는 삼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야. 거기서 영에서 한번 만나고 사에서 짝, 짝중근을 만나는 거야, 이렇게.
그냥 똑같이 그리고 D를 D로 묶어주면 돼요.
무조건 이렇게. x축만. 어. 모든 그림을 항상 여기서 푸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맨날 똑같은 그림에서 풀게 되거든. 그 그래프의 종류는 두 가지뿐이 없어. 이거랑 아까 그 일 대 루트 사. 다른 그래프, 막 그래프 종류 여러 가지 그리지 않고 항상 이 그림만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사고 여기가 제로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삼분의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필요에 따라서 여기도 구할 수 있는 거고요. 삼분의 사를 사에다 더해 이렇게 삼분의 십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의합니까?
십육
잘한다, 시기. 그 만약 필요하면은 어? 여기다 y축, x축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 주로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아니고
얘기해봐.
예.
자, 그 다음 문제도 하나 볼게요.
쌤, 저기는 왜 이 대 일이에요?
다시 여기요?
그, 그, 뭐죠?
이 위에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보면 얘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그 두 개씩 있는 거야.
이중.
얘는 똑같은 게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여기도 이 대 일이고 당연히 여기도 이 대 일이고 이중근 일 차근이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엠브이티씨를 쓰는 타입에도 얘가 이렇게 있잖아. 얘랑 기울기가 똑같은 직선이 여기 하나 더 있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여기도 여기도 이제 그 비율을 이렇게 변곡점하고 이렇게 해서 이 대일 쓰는 거고 여기도 똑같이 쓰는 거. 두 개씩 있는 거야. 얘기해봐.
이렇게 되는 애가
이렇게 되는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식은 롤C.
아 기울어지는
얘는 기울어지면은 엠브이티씨. 롤씨는 함수값이 똑같은 애가 있고, 엠브이티씨는 평균 변화율이 똑같은 애가 있고. 좋겠어요? 자, 다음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다음 그래프는 몇 차죠? 어, 족밥이네. 저게 수능이 졸라 많이 나와요. 저게 일, 이 루트 삼이야. 일, 이 루트 삼. 맞아, 맞아. 맞아. 일 대 루트 삼 벌써 보이는구나. 에? 제가 일, 이, 삼으로 외우면 돼. 일, 이, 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데 일, 이, 삼인 거야. 먼저 얘가 가장 기본적인 타입이야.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x를 항상 묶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차식이니까 여러분 삼 차 함수를 다룰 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항상 묶어서 원점 고정해놓고 이 차를 다루는 거예요. 근이 뿔마 루트 삼이죠. 얘가. 아, 그러니까 얘는 이제 원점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고 이 차 계수가 이 차 계수가 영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분에 비하면은 요점 자체가 변곡점이 되는 거예요. 영 콤마 영. 동의합니까? 근데 근이 루트 삼이죠? 변곡점을 지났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삼 대 일이 되니까 얼마예요? 일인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일을 넣어보면 일 빼기 삼이니까 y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인 거지. 이렇게. 동의합니까? 유빈아, 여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 그죠? 윤서야, 여기는 얼마야? x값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인 거죠. 이렇게. 여기서 무슨 대? 극대. 극소가 마이너스 이니까 극대는 얼마겠어요? 플러스 이겠죠? 자, 여기는 미분계수가 얼마예요? 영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중근. 돼요? 그럼 여기가 일이지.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길이가 이죠? 한 칸 더 오죠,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X좌표가 얼마야? X좌표가? 이가 됩니다. 내가 옛날에 이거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도 죽겠어요? 다 그래프는 이 두 종류만 늘 그리는 거야. 얘, 얘만 y는 d만 그렇게 털어내면 사분의 사분의 a 곱하기 알파의 네 제곱. 좀 기억 안 나죠? 그게 이 넓이입니다. 사분의 a 곱하기 알파 네 제곱. 그 적분 시간 다시 해줄게. 사분의 a 곱하기 알파 네 제곱.
알파가 뭐예요?
저 잘.
근, 근. 옛날에 했는데 옛날이니까 잊어버렸겠죠? 다음 삼 차 그래프 뒤에 조금만 더 보고 사 차 그래프 좀 볼게요. 그 백팔십사 페이지 사 번 좀 볼게요. 백팔십사 페이지 사 번. 백팔십사 페이지 사 번 좀 볼게요.
아,
뭐 임마? 페이지 백팔십사 페이지 사 번. 함수가 주어졌는데 몇 차 함수예요?
삼, 사.
삼 차 함수인데 인수분해를 해줬죠?
네.
원래 인수분해를 네가 해야 제맛인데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줬어요. 족밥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뭘 기준으로 그려요? y는 a를 기준으로 그려요. 그죠? 작은 근 일에서 그 이중근을 갖고 큰 근 사에서 일 차근을 가지니까 극대가 일이고 이렇게 생기는 거죠. 봐도 됩니까? 따라서 극대값이 a가 되는 거고요. 봐도 되죠? 여기가 어? 여기 difference가 삼이니까 얘가 이고 얘가 일이어서 여기 x좌표가 얼마예요? 삼이죠. 삼 나오면 여기 값이 나오겠죠? a 값 구해보세요.
그 위아래 이거 어떻게 그려요? 일, 사,
자, 그러니까요. 이렇게 생기잖아요. 작은 애를 왼쪽에, 큰 애를 오른쪽에. 그럼 지금 작은 데서 이중근이야, 큰 데서 이중근이야?
근데
일하고 사 중에.
작은.
그럼 작은 데가 이중근이면 여기로 오는 거고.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면 큰 데서 이중근이죠? 그럼 사가 일로 오고 일이 일로 와야 되는 거고. 이렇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일이 이중근이죠? 이중근이 극점을 가져야 돼. 이중근이 극점을 가집니다. 봐도 되죠? 그 미분 안 하고 A 값을 이렇게 구하는 건데 그때부터 구할 때. 되겠죠? 사 차는 좀 복잡하지만 사 차를 좀 볼게요, 이제. 문제 적용해보세요. 이렇게. 자, 끊었다가 사 차 좀 볼게요.
쉬는 시간.